아, 가면 싫다.
김치 해줘, 민영. 김치. 가자.
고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구름이 많네.
우리도 예쁘고요.
가을 하늘 공활해야 되는데. 왜?
우리 여보는 오늘 좀 잘생겼네요.
응. 진짜 오랜만에 꾸민 것 같다.
머리 세우니까 이쁘다. 이제 점점 민간인이 돼가는 건가?
내가 건 처음이다.
응. 아, 여보 옷 너무 예쁘다 지금. 잘 골랐다 우리. 아, 이거 사놓길 정말 잘했다. 너무 잘 어울린다. 거봐, 내가 좀 옷 좀 볼 줄 알지?
나는 이런 옷 안 입어봐서 되게 되게 어색하다.
입혀놓으면 이쁘다니까 여보가. 옷 태가 살아서 이뻐. 여긴가 보다.
김치.
우와.
아우, 살아있다, 살아있다, 살아있다.
와.
우와. 네, 들어가자.
엄마, 알파카 조심해야 해. 침 뱉어, 침.
<laughs>
엄마, 제 침 뱉을 거예요.
일로 와봐.
엄마, 제 침 뱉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어, 알았어.
손으로 주면 절대 안 돼. 얘들도 한번 줘볼까?
네,
기니피그.
이 푸는 누가 좋아해?
저 알파카 줘봐.
얘들도 당근 한번
잘 먹네, 그지?
아, 귀여워.
귀여워.
얘도 이거 먹으면
민영아, 저기도 있네, 토끼.
괜찮아. 와우.
토끼 몸이야? 쟤도 당근 좋아해?
응. 하나씩 줘야지, 하나씩.
아, 당근 싫어.
가자, 민영 일로 와봐.
만져봐도 돼?
어, 만져봐.
엄마 토끼 너무 귀여워.
귀여워.
오!
앞쪽에 계시네요.
거북이. 거북이다.
거북이다, 거북이.
엄마 얘 살아있어, 살아있어.
어, 살살, 살살.
머리도 만져봐도 돼, 엄마?
도마뱀 만져볼 수 있대, 도마뱀.
만져볼래? 이거 손가락 해볼까?
도마뱀.
왜 이렇게 안 좋아? <laughs> 해볼래?
어때? 민영아, 민영아, 도마뱀.
동생 해볼래요?
동생, 도마뱀 무서워요.
응. 무서워해요?
만져봐봐.
아이 예쁘다 해볼까?
아, 예쁘다 해봐.
아니야.
내가 해볼래요.
이거 해볼래? 꿀티드예요.
왜
응?
거북이가 안 무서운데.
없어요. 커리 잘 먹어요.
아이씨, 엄마.
<laughs> 놀랬지?
엄마, 저 인형이야?
이거 살아있는 거 아닌가 봐.
얘는 왈람이네.
네, 지금 안쪽으로 가시면 30분까지 100일.
피 중이라서 껍질이 좀 벗겨지고 있어요.
오.
이렇게 만져볼 수 있어요.
만져볼 수 있대, 만져볼 수 있대.
깨물 수도 있어요?
안 깨문대.
안 물어요. 만져볼래요? 알지?
나 만져볼 수 있겠어요, 안 깨물. 안 깨물면 나 좋아요. 아, 무서워.
무거워?
어, 뭐야?
뱀, 뱀, 만져볼래, 미나?
무겁지?
아니, 안 물어, 안 물어!
아니, 안 만져? 안 문대.
지금 목걸이 해볼래?
네?
목걸이 할 수 있겠어?
아니.
뱀은 목걸이는 아니야?
<laughs>
해볼래요? 선생님 잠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는데? 못하겠어?
머리 좀.
민찬이 한번 해봐.
목걸이 해볼래?
어디, 어디? 어, 우와, 저기 있다. 뱀. 뭐야, 얘는?
코아티래.
코아티?
응.
잘 먹어. 줘봐봐.
근데 완전 손으로 손 쓰고 가더라.
어, 진짜네.
얘는 안 먹어.
어우씨, 엄마 나도.
치커리를 안 먹네.
아.
보시면 되세요.
<laughs> 가져갔다.
당근 잘 먹은다, 쟤.
어, 당근 잘 먹네.
목욕하면서 이제 항상 이제 애들이 막 여기 모래다가 몸 굴리면서 이제 조금 냄새를 묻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모래 쪽으로
잘 먹는다, 그치?
쟤도 당근을 좋아해?
냄새가 빠지면서 몸 자체가 냄새가 안 나는
어.
근데 엄마 왜 우리
지금 안쪽으로 가시면 뱀이랑 실험 가능하세요.
엄마 습다.
어, 우와.
이 친구들 되게 온순해서 만져봐도 되는 친구예요.
멋지다, 멋져.
어, 만져도 된대.
깃털 선생님과 예쁘다 만져봐도 되고 야채도 줘봐도 되는 친구, 먹이도 줘봐도 되는 친구예요.
만질 수 있대. 아, 예쁘다 하면 된대. 자, 줘봐봐.
자, 그럼 좋아서 먹으니까 놀라지 말고 이렇게 예쁘다 만져볼까요?
아, 예쁘네.
조금 귀엽네, 타오.
어. 잘하네. 예뻐?
귀엽.
<laughs>
보다도 많이 키우는 닭이라서 만져보셔도 되는 친구거든요. 되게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아, 먹는 거 봐. 손으로 잡고 먹네.
엄마! 엄마, 일로 와봐.
어, 잠깐만.
얘는 꼭 집게를 줘야 된대. Prairie dog 어떻게 먹어? 따라해봐.
철로요.
손으로 냥냥냥냥냥 따라해봐. 아빠 잡고 있잖아. 엄마 봐.
아빠, 나 그거.
<laughs> 민찬이 잡아봐. 민찬이 저 빨간 거 잡아봐.
여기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어. 꽉 잡아.
아니, 여기 가까이 와. 아, 잡고 더 앞으로. 손을 더 앞으로 당기라고.
어, 그렇게 잡고 있어. 무거워?
이야, 우리 민자 잘하네.
우와, 아빠 잘한다.
아빠, 그만할래, 나. 나 그만해.
민찬이 그만한대.
나 이제 그만해. 그만할래, 나. 아따가, 아따, 아따가.
민정이도 잘한다.
어, 민영이 잘한다.
어? 안 무서워,
아.
우리한테 애벌레가 없잖아.
이렇게 안으면 돼.
오, 웬일이야. 여보가 고양이를 다 손으로 잡고.
안 돼. 그 정도 못해.
안아, 이렇게 안아봐.
아니야, 그 정도 못해.
아니, 이렇게 안아주면 되지.
아, 싫어. 그 정도 못한다고.
<laughs>
아, 안 되지.
맞아. 털 많이 빠지네.
엄마가.
어, 간다. 맛있어? 네.
아, 지금 손이 좀 더러워서 아빠 먹여줄게. 어때?
맛있어?
흘리지 말고.
자.
짜? 다 먹었어? 다 먹을 거야? 엄마 안 먹어, 민영.
내가 찍어줄게. 예쁘게 찍어봐. 경영씨.
와, 치즈.
누나랑 그때 한번 가본 거 아니야? 엄마랑?
민찬이 엄마랑 누나랑 엄마 아빠 둘이 영화 보러 갔었잖아.
엄마 까투리.
영화관 가서 팝콘 먹으면서.
나? 야? 나?
응.
아쿠아리움 가서 거기 영화 있는데?
아니, 거기 말고 진짜 영화관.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지?
와.
이거
근데 기억 안 나긴 하자. 그 한 1년 전에.
2년 전이야.
아, 2년 전.
벌써 그렇게 됐다고?
민찬이 4살 때, 어. 영화 한 번 보러 가기 그렇게 힘들다. 애들 데리고. 밥 먹어.
코야.
응, 먹어.